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뭐 여러가지 어떤 독특한 소재 이슈들이라기보다 전반적인 어떤 그런 상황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제 개인적인 경험담에 관해서도 이제 솔직담백하게 이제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밤에 이제 잠을 들면 아침에 새벽녘에 일어났을 때 혹시 비트코인부터 해가지고 폭락이 일어나진 않았을까, 설마 이제 간밤에 8,500달러까지 떨어지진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한편으로 하긴 하는데, 중요한 건 펀더멘탈 있는 알트코인들이 반짝반짝거리면서 지금 올라갈 건 또 올라가고 조정 갔다 다시 올라갈 건 올라가고 있는 현재 이제 추세라서 당분간은 이런 장세가 연이어서 이제 이어지면서 비트코인도 이제 계단식 상승 패턴이 이루어지다가 7월 초쯤에 좀 급상승 패턴이 일어나면서 전체적인 커플링 장세로 암호화폐 시총이 전반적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예상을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를 대표적으로 한 가지 이제 보여드리면서 뭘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아침이구나. 그 베리 실버트죠. DCG 그룹의 오너이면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오너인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기록적인 fundraising에 관해서 뭐 발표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어떤 코인에 관해서 중대 발표를 할지 아니면 추가 상품을 등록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있는 포트폴리오 중에 OTC 심볼, 그러니까 기관 투자가들하고 더 많이 깊숙하게 연관되어 있는 상품들은 GBTC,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하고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GDLC라고 여기 나와 있는 상위에 있는 다섯 가지 되는 코인들이 뭉뚱그려서 인덱스를 추종하는 상품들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새로운 상품이 들어갈지 뭐 어떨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그거에 따라서 또 다른 이제 변동성이 그 개별적인 코인에 분명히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한번 해보고, 일단은 어저께 같은 경우는 다른 코인, 뭐 요즘에 이제 이더리움이 되게 트렌드이긴 한데, 저도 이제 이더리움 상승을 되게 많이 생각해서 가장 나중에 추매한 게 사실은 이더리움이었었는데, 5월달을 기점으로 해서 마지막으로 제가 추매했던 게 지캐시였거든요. 근데 지캐시도 마찬가지로 어저께 좀 상승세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뭐 9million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정도 보면은 9.7 밀리언까지 지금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이제 시총이 올라갔죠. 그래서 다른 코인들보다는 좀 약간 상승 반전이 가파르게 있었다. XRP 같은 경우는 사토시 가루에서 2000 사토시가 깨졌더라고요. 이제 제가 보니까 며칠 됐는데, 예, 그냥 뭐 저도 아직까지 이제 가지고 있긴 한데 사람들이 욕을 할만 하긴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보통 보면 수익률이 중요하죠. 어떤 한 가지 코인에 관해서 내가 되게 굳건한 믿음을 갖고 투자하는 것도 중요한데, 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나 아니면 모건클릭 자산운용사들이 포트폴리오를 왜 다변화했을까? 갤럭시 디지털도 왜 다변화해서 포트폴리오를 담았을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더리움 업데이트 2.0이 계속 나오고 있다. 이더리움의 블로그는 이더리움 2.0이 여전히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트위터상에 보면 이더리움 2.0을 위한 testnet이 진행할 거다. 그 프로젝트가 발현됐다, 구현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이제 진행형이죠. 아직까지 시세 분출이 막 극적인 상승이 일어나는 건 아닌데 현재 이제 그렇고 250달러를 뚫지 못하는 250달러의 강한 저항을 맞고 계속해서 지리하게 옆으로 밀고 있는 현재의 상황이긴 한데, 이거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시간이 흘러가면서는 이 250달러 저항선이 깨지면 330달러까지는 극적으로 빠르게 도달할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죠. 그래서 290달러 저항선이 있긴 한데 이거는 있으나 없으나 한 저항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쨌건 저는 7월달, 이번 달 말부터 해가지고 7월달은 완연하게 아마 이더리움이 어느 정도 이제 시세 상승을 이끌면서 나머지 ERC20, 디파이하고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알트코인들도 시세 주도를 다시 일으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체인링크가 어저께 밤에 이제 15% 정도 surging을 한번 했었죠. 그것도 이제 하나의 반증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국은행이 카카오와 인공지능 기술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 뉴스가 딱 이제 나오는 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예전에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은산분리 규제 완화에 관해서 연설을 한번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인터넷 뱅킹이 이제 탄생이 했죠. 카카오뱅크 하나, 그리고 K뱅크가 이제 탄생이 됐었는데, K뱅크의 존재는 사실 무의미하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이제 업비트의 신규 어떤 그 계좌 틀어주는 거에 관해서 기업은행 다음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K뱅크 이후에는 분명히 카카오하고 분명히 연관돼서 다이렉트로 그 시너지의 극적인 효과를 아마 카카오 측에서 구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진짜 한국 정부에서 카카오는 밀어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여기 보세요. 한국은행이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등 최신 기법을 연구하는 디지털 혁신실을 하반기에 신설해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엔지니어들과 함께 수행해 나갈 예정이다. 한국은행이 업무 지원 분야에서 시작해 정책 지원으로 협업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자, 이제 도를 넘어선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그냥 그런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카카오하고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투자할 만한 거리나 소스거리를 찾아보시고 괜찮은 게 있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그냥 가지고 있어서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카카오 주식하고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건 이제 클레이튼인가? 클레이코인에 관해서도 저는 두 개 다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예전에 이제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모르겠어요. 제 친구는 9만, 10만 원이 넘지 않는 코인대에 사가지고 이익절을 하긴 했는데, 저는 글쎄요, 진짜 중장기로 보면은 100만 원까지 금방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향후 이제 돌아오는 시대, 뭐 언택트 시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접어들기 시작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카카오가. 2016년에 앞이 보이지 않는 시기 때부터 제가 이제 암호화폐 장세에 이제 투자를 했었는데, 하루하루 일해도 그때 이제 제 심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루하루 일해도 세금이나 생활비는 올라가고 있었다. 그래서 저축할 수 있는 게 되게 빠듯했었고 되게 살아갈 길이 되게 막막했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이제 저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자영업, 직장생활 이대로 지속하는 게 정답일까? 2016년에 고민 끝에 선택했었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그 이후에 2017년, 뭐 18년, 19년에 그리고 2000년 들어서 이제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거의 다 비슷한 심정으로 바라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아시겠지만 지금 뭐 전염병 때문에 자영업이 된다 안 된다 말들이 많고 직장에 관한 잡마켓도 점점 좁아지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앞으로 저는 점점 더 살아가기 되게 힘든 와중에 세금 비율은 점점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동이 되게 빈번한 사람들, 그리고 자영업을 해도 업주가 가져가는 그 원래 이제 수익률이 점진적으로 계속 떨어진다면 시간만 낭비할 뿐이라는 생각을 저는 2016년에 그냥 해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집구석에 틀어박히기 시작했죠. 이때서부터 해가지고 아, 이건 무의미하다. 그래서 어쨌건 암호자산 투자했었던 거에 관해서 그래도 신의 한 수였고 내가 보는 눈이 없지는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한편으로 하고 있고, 가상자산 투자가 전부를 부자로 만들지는 않는다라는 그 표현을 제가 한 문장에 썼고, 30대 무렵에는 좋은 차, 좋은 집을 꿈꾸지만 40대 중반이 되니 이건 중요한 게 아니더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나는 돈을 가상화폐 투자해가지고 가상자산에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면 차를 바꿔야지, 뭐 벤츠를 사야지, 뭐 BMW 무슨. 근데 예전하고 틀리게 그런 차들이 예전에 이제 우리 눈높이에 봤을 때 되게 높았던 차들이 지금은 다 낮아졌잖아요. 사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뭐 많이 차를 굴리지 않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 거 그냥 주차장에 세워봐야 결국에는 감가상각 생각하면 고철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건 현실적으로 봤을 때 나이가 들면서는 다 무용지물이라고 생각해요. 다 그냥 돈노름이라고 생각하고 더 많이 이런 돈에 관해서보다 집착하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건강이라고 생각해요. 건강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가상자산 투자하셔가지고 많은 돈을 버시는 것도 중요한데 많이 가진 자가 표적이 된다라는 그런 제가 여기 마지막 문장에 적어놨는데, 정부한테 표적이 될 확률이 높고, 또 하나 이제 세금에 있어서 국세청이 요즘에 국세청 담벼락이 점점 높아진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주변에 이제 국세청을 보시면. 그리고 범죄자에게서 표적이 된다. 먹고 살기 막막해지면서 이런 가상자산으로 돈 번 사람들, 아니면 뭐 사업해서 돈 번 사람, 이런 사람들이 허례허식하면서 밖에 뭐 쓰잘데기 없이 나돌아다니고 뭐 갑질하고 돌아다니면 결국엔 표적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럴 필요가 절대. 그래서 그냥 적당히 가지고 적당히 좋은 거 먹으면서 그냥 저는 그런 생각해요. 돈을 벌면 사회에 환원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생각을 지금 요즘에는 하고 있거든요. 제가 만약에 자산이 되게 많았다면 한 달에 주기적으로 저도 뭐 보육원이나 이런 데 보낼 텐데, 요즘에는 투자 수익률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저도 이제 주기적으로 계속 보내질 못하는데, 어쨌든 그거를 그냥 오늘은 말씀드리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직장 생활에서 눈앞에 뭐가 보이지 않으니까 100% 뭐 암호자산에 뭐 몰빵해서 투자해라, 대출받아서 투자해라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대출은 1원도 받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떨어지더라도 초조하거나 그러진 않았었어요. 근데 요즘 같은 이런 장세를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더 많이 초조해 하실 거예요. 특히나 이제 대출 받으셔가지고 좀 자기 그릇보다 되게 많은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내가 가진 자산에서 뭐 백만장자를 꿈꾸는 건 좋은데 그래도 부담 없는 한도 내에서 좀 운영하시는 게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어차피 뭐 세금으로 뜯어가려고 가격은 올려놓긴 하겠지만 정부에서. 자, 그리고 제가 이더리움으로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더리움이 지금까지 못 갔던 이유가 왜 그러냐면 컴파운드가 코인베이스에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이쪽으로 자금이 많이 쏠렸었어요. 근데 컴파운드가 어느 정도 급작스럽게 뭐 하루 이틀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거품이 빠지면서 상장 가격 아래로 지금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될까요? 컴파운드 거품이 꺼진 후 자금은 이더로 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더리움에 관해서 집중을 하자. 제가 요즘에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FATF가 변수이기도 하지만 6월 26일 날 비트코인 옵션 만기일이다. 이번 주 금요일 날 밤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날 이것 때문에 변수로 작용해서 비트코인이 갑작스럽게 엄청나게 막 상승한다라기보다는 이 옵션이 이제 변동성이 7월 초에 변동성이 극대화 가능성이 높아질 거다. 그래서 이 옵션이 아마 영향을 주는 거는 7월 초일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죠. 그래서 다만 지금 현재 알트코인들이 살짝살짝 이제 반짝반짝거리는 것들이 있잖아요. 조정장세 마치고 베이직 어텐션이나 뭐 에이다나 이런 것들, 그리고 체인링크는 먼저 치고 나가고 있고, 그리고 그 외에 알트코인들이 이제 못 갔던 알트코인들도 분명히 이더리움이 올라가면서는 전체적으로 아마 끌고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트와 알트가 커플링으로 같이 점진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여기 트라이앵글 패턴이 수렴해서 마무리되는 시점이 거의 7월달 초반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저점은 지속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지금 형국이기 때문에 지금의 장세가 이 삼각형이 깨지지만 않는다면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플랜대로 지속적으로 점진적인 상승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리플코인 가지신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할 수 없죠. 내가 선택한 건데. 근데 어쨌건 여기서 이제 부안해동하고 1회 1비 하시기보다는 다른 거 먼저 간 코인을 이렇게 갈아타기보다는 지금 워낙 많이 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또다시 이제 자리 맞춤은 하지 않을까. 근데 대폭 상승이 일어나진 않을 거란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대폭 상승이 일어나는 기점은 올해 4분기나 내년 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어쨌건 그때쯤 되면 저는 이제 다른 코인들을 정리하고 더 이제 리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추매를 한번 해볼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임팩트 있는 뉴스를 전해드린 건 없는데 어쨌건 불안불안한 장세 속에 <laughs> 야금야금 시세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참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되게 힘든 장세일 거예요 아마. 매수를 할까 아니면 고민하는 사이에 어느 순간 점진적으로 내가 점 찍어놓은 코인은 야금야금 올라가면 그것도 되게 힘들죠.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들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끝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